But he was wounded for our transgressions. He was bruised for our iniquities. The chastisement for our peace was upon him, and by his stripes we are healed.
5절을 시작하겠는데요. 몇 가지 어려운 단어들이 5절에 등장하기 때문에 그 발음과 의미를 먼저 살펴본 후에 내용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발음을 듣고 따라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Wounded, wounded.
찔린, 부상을 입은 이라는 뜻이고요. 입술을 동그랗게 말아서 길게 우 하고 내는 소리입니다. 마지막 D는 짧게 닫히는 소리로 살짝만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Wounded, wounded.
다음 단어를 들어보세요.
Transgressions, transgressions.
허물들, 범죄들이라는 뜻의 단어인데요. 이렇게 길이가 긴 단어들은 음절을 끊어서 transgressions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음절에 강세를 주어서 읽어주세요.
Transgressions, transgressions.
입을 둥글게 말아서 우 하고 길게 발음을 하실 거고요. 여기에 있는 S 발음은 S 발음이 아니고 Z 하고 목에 있는 성대를 울려서 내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우 발음에 강세를 줘서 마지막은 약하게 읽어주세요.
Bruised, bruised.
다음은 죄악들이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Transgressions나 iniquities에서처럼 s나 es를 끝에 붙여서 명사 뒤에 표시를 하면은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죄악 하나가 아니라 죄악들이 되겠지요. 이 단어에서는 두 번째 음절에 강세를 줘서 강하게 읽어주시면 나머지가 자연스럽게 약하게 읽히게 됩니다.
Iniquities, iniquities.
영어 단어에서는 치 소리가 짧고 빠르게 발음되는 경우에 우리말 리을처럼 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iniquities로 들릴 수도 있지만 iniquities로 들리기도 하는데요. 그것은 자연스러운 발음 현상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Iniquities. Iniquities.
Chastisement 또는 chastisement로 발음되는 이 단어는요, 징계, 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이 단어도 길기 때문에 chastisement 이렇게 나눠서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Chastisement. Chastisement. But he was wounded for our transgressions.
첫 번째 문장은 But he was wounded for our transgressions 인데요. But 그러나 he was wounded 그는 찔림을 당했다, 상처를 입었다. For our transgressions 우리의 허물들을 인하여 이런 의미의 문장입니다. Wounded라는 단어가 찔린, 부상을 입은 이라는 단어라서요. 앞에 있는 was까지 함께하면 찔림을 당했다, 부상을 입었다가 되는 것입니다. For라는 단어는요, 무엇 무엇을 위해서라는 뜻으로 가장 알려져 있지만 무엇 무엇 때문에, 무엇으로 인해서 라는 원인을 나타내는 그런 경우에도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는 부상을 입었다, 찔렸다, 우리의 허물들을 인하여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wounded가 찔린, 부상을 입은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앞에 was라는 be동사를 붙여서 문장을 만들었습니다. 형용사 앞에 붙어서 어떠어떠하다라는 의미를 줄 수 있는 be동사를 잠시 살펴보실게요. 인칭 대명사에서 가장 소중한 1인칭 단수인 I는요, 유일하게 am이라는 be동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인 너, 그리고 여럿인 경우에는 are를 사용합니다. 1, 2, 3인칭 중에서 3등이면서 혼자이기 때문에 외롭기까지 한 3인칭 단수 기억하시죠? 이 he, she, it이라는 3인칭 단수는 일반적인 동사를 사용할 때도 동사 끝에 s나 es를 붙인다고 했었습니다. 여기에서 be동사를 사용할 때도요, s가 붙어있는 is를 사용하기 때문에 기억하기가 쉽겠죠? Am, are, is라는 이 be동사들은 과거일 때 각각 was, were, was로 변화를 합니다. 쉬운 문장으로 예를 들어보면요.
Cute라는 단어는 귀엽다가 아니고 귀여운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그 앞에 am, are, is 중에 한 가지 be동사를 써야 되는데요. 문장의 주인공이 누군가에 따라서 am, are, is 중에서 맞는 것을 써주시고요. 과거인 경우에는 was, were, was와 같은 과거형 동사로 바꿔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여운이라는 형용사에 어떠어떠하다라는 뜻을 가진 be동사가 함께 힘을 합쳐서 귀엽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He was bruised for our iniquities.
다음 문장을 보실게요. He, 그는 was bruised, 상처를 입었다. For our iniquities, 우리의 죄악들을 인하여. 이 문장에서도 그가 상처를 입은 이유가 우리의 죄악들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무엇 무엇 때문에, 무엇 무엇으로 인해서 라는 for라는 단어를 써주었습니다. 여기에 있는 our라는 단어는 우리의 라는 뜻을 가진 단어지요. 같은 우리지만 우리는 이라고 할 때 we, 우리의 라고 할 때 our, 우리를 우리에게 라고 할 때 us, 우리의 것이라고 할 때 ours 이렇게 단어가 변형되거든요. 이 내용에 대해서 잠시 살펴볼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내가 집에서 편한 옷을 입고 쉬고 있습니다. 그런데 학교에 갈 때도 이 옷을 입고 갈까요? 네, 그렇지 않겠죠? 학교에 어울리는 교복을 입었네요. 그리고 수영장에 가고 싶을 땐 수영을 잘 할 수 있는 수영복으로 갈아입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 외출을 할 때는 예쁜 옷으로 또 차려입겠죠. 그런데 이렇게 옷을 갈아입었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모두 같은 나이지만 장소나 하는 일에 따라서 그에 어울리는 옷으로 갈아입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 동물, 사물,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들까지 그런 것들의 이름을 대신해서 가리키는 말을 인칭대명사라고 했었는데요. 이 인칭대명사들도 문장에서 어디에 어떤 의미로 쓰이는가에 따라서 옷을 갈아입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것을 인칭대명사의 격이 변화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I라고 하면 나는, my, 나의, me, 나를 또는 나에게, 마지막으로 mine은 나의 것, 이런 의미를 각각 가지게 되는 거거든요. 모든 인칭 대명사는 이렇게 네 가지로 변화하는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여기에서도 we, 우리는, our, 우리의, us, 우리를 우리에게, ours, 우리의 것, 이렇게 네 가지 표현 중에서 맞는 것을 선택해서 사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음 문장을 보실게요.
The chastisement for our peace was upon him.
영어 문장이 길어질수록 무엇 무엇이다, 어떠어떠하다 라는 뜻을 가진 우리말로 마지막에 해당하는 그 부분을 먼저 찾아주시면 영어의 독해가 굉장히 쉬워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동사를 찾아주시면 그 앞까지가 문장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for라는 전치사가 다시 한번 등장을 했네요. 그런데 이 문장에서는 무엇 무엇을 위한으로 해석을 하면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여기에서 the chastisement는 징계 또는 벌이라는 뜻의 단어고요. Our peace는 우리의 평화예요. 그래서 징계를 위한 평화가 아니라 우리의 평화를 위해 주님께서 감당하신 징계, 벌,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순서를 바꾸어서 생각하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우리의 평화를 위한 징계, 벌이 was upon him, 그의 위에 있었다 라는 표현인데요. 여기에서 upon 이라는 말은 무엇 무엇 위에 라는 뜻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on 하고 비슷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요. 우리의 평화를 위한 징계가 그의 위에 있었다. 그에게 임했다. 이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And by his stripes we are healed.
마지막 문장입니다. And 그리고 by his stripes 그의 채찍 자국들을 통해서 그의 채찍 맞음으로 인해서 we are healed 우리는 치유되었다. 우리는 나음을 입었다. 이렇게 의미가 파악되네요. 여기에서 by라는 말은 무엇 무엇에 의해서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his stripes, stripe는 줄무늬라는 뜻의 단어인데요. 이 문장에서는 그가 맞은 채찍 자국들, 그가 채찍 맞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healed라는 단어는 치료하다 라는 뜻을 가진 heal이라는 동사에서 변형된 형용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무언가를 치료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치료가 된다는 의미를 주기 위해서 변형된 것인데요. 치료된, 치유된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형용사이기 때문에 혼자서 문장을 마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앞에 어떠어떠하다라는 뜻을 가진 이런 be동사를 써서 우리는 치료되었다, 우리는 나음을 입었다 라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지금 5절에서 그가 찔림을 당했다라고 할 때는 과거형 동사 was를 사용해서 표현을 했고요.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라고 하는 문장에서는 현재형 동사 are를 사용해서 we are healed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영어에서는 현재 시제를 사용해서 지속적인 상태, 일반적 사실, 변하지 않는 보편적인 진리를 주로 나타냅니다. By his stripes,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we are healed. 우리가 현재에 나음을 입었다는 이 선언은 그리스도의 구속이 한 번으로 완전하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5절에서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 몇 가지 등장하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해서 듣고 열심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